네, 오늘 자는 남자는 헬스장 편입니다. 아이고, 오랜만이다. 운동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. 약간 안방 느낌이 살짝 나는데. 잘 나오고 있겠죠? 이 침낭을, 아이고, 약간 눈치가 보이네요. 헬스장 처음 잡아가지고. 피디님, 약간 쪽팔리는데요. <laughs> 조급팔리는데?
상당히 사람 많네요.
지금 보이세요? 손 밑으로 쭉 들어가는 거, 이게 무게를 상징하거든요. 아, 벌써 힘든데? 100만 21, 100만 22, 100만 23. 옛날 레토릭이죠. 이게 100만 들어가면.
어떻게 짊어지고도 잠잘 수 있습니까?
아, 당연하죠. 여러분들이 봐주신다면. <laughs> TMI 토크긴 한데 1화 찍고 나서 조회수에 대한 압박감이 생겼어요. 아무도 보지 않는 걸 하고 있구나. 가보시죠. 찾았습니다. 잘 것 찾았습니다.
물을 뿌리는 게 심하잖아요. 너무 심한데? 난 코로나가 아닌데. 한 몇 분 지났어요?
지금 30, 40분?
저걸로 사람을 깨웁니까?
네.
이 악마야. <laughs> 저 너무하네.
너무 너무 푹 자시길래 좀 자극적인 걸로 깨워봤어요.
옆에 막 쇳소리 들리고 막 헬스장 경쾌한 음악. 약간 번화가에서 자는 느낌.
잘만 했어요, 그래도. 진짜 정신 같은데, 많이.
이게 너무 좁아요. 100이고 약간. 검색을 아무리 해봐도 저희께 제 위에 안 뜨더라고요. 조금만 더 위에 띄워주시면.